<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이찬입니다. 학교에 가는 길. 아, 엄마 학교 다녀올게요. 그래, 이제 혼자서도 잘 가네. 안녕. 네. 학교. 하, 친구들이 많아야 할 텐데. 헉, 내가 일 등을 하나 보다. 내 자리는 어디지? 응. 내가 앉고 싶은 곳에 앉으면 되겠지? 죄송합니다. 미리 준비를 못했어요. <clears throat> 어, 여기 편지가 있네. 친구들. 여기에는 짐이 많은 친구들, 이 앉는 곳이에요. 친구들은 짐이 별로 없다면 여기 앉지 마세요. 친구들은 여기에 짐이 많다면 여기 앉으세요. 음, 난 짐이 많으니까 여기 앉아야 되겠군. 내 짝꿍한테 그걸 피규어를 줘야 되겠다. <laughs> 내 짝꿍 좋아하겠지? 이 책은 엄마가 시험할 때 한 번씩 읽으라 했으니까 걸어봐요를 읽어봐야 되겠어. 음, 그런데 여기 좀 싸늘하네. 엄마가 쿠션, 어, 그 방, 어, 이불 안 챙겨주셨잖아. 이 인형 따뜻하다. 이 인형 안고 있어야지. 음, 음. 필통도 꺼내놔야지.
둘, 셋, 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모범생은 없을 거야. 양해 부탁. 아, 아주 좋겠지? 응. 공부 가자. 공부, 공부하자. 공부. 아, 공부 너무 재밌어. <laughs> 내 짝꿍은 언제 올까? <laughs> 너무 궁금해. 내 짝꿍 남자겠지? 오, 안녕. 어, 안녕, 내 짝꿍.
안녕, 안녕.
너 여자야, 남자야? 나 남자야. 어, 남잔데 머리가 왜 이렇게 길어? 원래 이런 게 유행이라고. 어, 너는 이렇게 다 챙겨왔네? 나는 못 챙겨왔는데.
아이.
음, 그래? 너 나랑 같이 안 바꾼다니까 내가 자동차 줄까?
여기 여기 아무 블로블로 네.
네. 어. 자, 여기. 우와, 카우보이가 자, 어, <clears throat> 자동차를 타고 있네.
유 와고 워
고마워. 그런데 나는 이런 걸 아직 못 챙겨왔거든. 어. 나한테 책 한 권만 빌려주라. 그래, 엄마가 나 책 완전 많이 사주셨어.
마미 cat.
응. 자, 그러면은 잘 써. 응. 그런데 나는 뒤로 자꾸만 중심을 잘 못 잡았는데 이거 내가 써도 돼? 응, 그래, 난 중심 잘 잡아. 너 정말 착하구나. 그래. 아, 다행이다. 이렇게 착한 아이랑 짝꿍이 돼서 말이야.
자, 너도 <clears throat> 하지마. 너도 책 읽어. 고마워. 우와, 정말 이 책 재밌구나. 그래. 너도 뜨거운 거 만지지 마. 알겠어. 넌 근데 왜 이렇게 새콤해? 너는 왜 이렇게 새콤해? 너는 왜 이렇게 새콤해? 어? 어, 나, 나는 많이 타서 그래. 너는 씻었니? 난 씻고 다녀. 그런데 너는 왜 이렇게 새콤하니? 응? <laughs> 뻥이고. 음, 우리 책 읽는 거 조금 너 싫지? 응. 우리 같이 게임할래? <laughs> 게임? 나 게임 완전 좋아하는데. 같이 게임할까? 그래. 이렇게, 이게 이렇게 원래 고정돼야 되는데 안 고정되네? 고장났나봐. 못하겠다. 미안해. 괜, 괜, 괜찮아. 어, 근데 너 그거 옆에 있는 자동차는 뭐야? 아, 이거 엄마가 사주신 필통이야. 쓸 때는 이렇게 세워놓는 거야. 하나 내가 어저께 엄마가 필기도구 세트 사주셨는데 거기에 연필도 들어있는데 연필 깎기가 없어서 못 깎아가지고 못 넣었어. 그래서 지금 이 오리 지우개밖에 없어. <gasps> 이게 지우개야? 헐, 완전 신기하다. 그치? 그래서 지금 필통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야. <laughs> 어, 목말르다. 엄마가 물 넣어주셨나? 물 넣어주셨네. 어, 있잖아. 응? 너 혹시 이 우유 마실래? 나 우유 마셔도 돼? 입 대고 안 마실게. 그래, 먹어. 다 마셨어. 정말 넌 착해. 고마워. 어, 너 입이 많이 텄구나. 응, 나 입 많이 텄어? 응, 너 많이 텄어. 음, 립글로즈는 엄마가 누구한테 발라주지 말랬으니까 너 이거 바를래? 이거 공 아니야? 아니야, 이거 선크림, 어, 이거 핸드크림이야. 이렇게 쭉 짜면 나오지? 이걸 손에다가 이렇게 비비면 돼. 내가 해볼게. 촉촉촉, 촉촉촉. 우와, 진짜 신기하고 진짜 재밌다. 이거 중복되겠는데? 그래서 너무 많이 바르면은 이게 금방 없어져 버려. 이거 엄마가 어제 사주신 거다? <gasps> 우와, 그래서 이렇게 이쁘구나. 그럼 이거는? 이거는 내가 유치원에서 졸업한다고 사주신 거야. 정말 예쁘지? 어, 너는 얼굴도 예쁘고 예쁜 것도 정말 많구나. 어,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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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그럼 너는 이 세상에서 제일 예뻐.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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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laughs> 됐고, 우리 어, 이거 책 그만 읽을까? 그래. 이거는 우리 할 때, 놀 때만 가지고 놀자. 그래. 다른 친구들은 이거 다 못 챙겨왔대. 왜? 오늘은 엄, 선생님이 이런 거 챙겨도 안 와도 된다고 했잖아. 그랬어? 우리 엄마는 그래서 안 챙겨주셨어. 그래? 니네 엄마는 우리 엄마보다 더 좋겠다. 그래? 우리는 엄마가 이 아이의 마음속. 우리는 엄마가 없는데. 어, 음, 음. 근데 넌 이름이 뭐야? 어, 나는 산이야, 산이. 어, 산이야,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어, 너의 이름은 뭐야? 나의 이름은 삐삐야, 삐삐. 삐삐라고 불러. 아니면 삐라고 불러도 돼. 난 삐삐라고 부르는 게 좋아. 왜? 다들 그렇게 부르는데? 왜냐면은 나는 친구 이름을 그렇게 부르지 않아. 그래? 이 아이는 할머니만 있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허리 아파라. 아이고, 아이고, 산이야. 어, 안녕하세요. 어, 네가 우리 산이 친구로구나. 네. 우리 산이 잘 부탁해. 아유, 산이야, 할머니가 너 사랑하는 거 알지? 집에 오면 오늘 할머니밖에 없어, 알겠지? 음, 네. 음, 안녕. 산이는 할머니밖에 없었어요. 아, 너무 심심. 아, 야, 우리 심심하긴 한데 우리 같이 밖에 운동장에 있는 데 나가서 놀까? 안 돼. 선생님 허락받고 나가야 된다고 했잖아. 근데 선생, 선생님 언제 오시는 거지? 삐리릭, 삐리릭, 삐리리릭. 자, 친구들 종 쳤어요. 어, 처음 보는 친구들이네. 안녕, 친구들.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간단하게 수업을 할 거예요.
경환아, 문 닫고 놀지 마.
응?
문 열어놔, 알았지?
어, 이게 뭐야? 어, 우리 친구는 저것도 다 가져왔네.
저 오구랑 좀, 오구랑 놀아줘요, 경환아.
어, 잘했어. 어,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어, 놀기로 했죠.
엄마, 오구가 자꾸 저거 비누 만져서 안 돼.
자, 그러면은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예요.
알았지?
음, 끝났다. 오늘은 자는 시간 없군. 오늘 학교 진짜 빨리 끝난다. 빨리 가야 되겠다. 안녕. 안녕. 야, 하지마. 브루. 음, 나는 혼자 가야지.